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칠 씨 연수B 퀵턴 영상을 보겠습니다. 그 전에 킥판을 활용하여 퀵턴 연습을 해볼게요. 앞서 영상에서 레인을 이용하여 연습을 했지만 남의 레인을 침범하여 수영을 방해하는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킥판을 두 개 사용하여 어깨 넓이보다 크게 벌린 뒤 자유형 발차기를 하면서 회전을 하면 됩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회전 시 코에서 공기를 뺄 것, 그리고 회전하는 순간 킥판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도구를 가지고 하면 훨씬 쉽게 돌 수가 있습니다. 처음 이동 시 킥판을 앞에 두고 발차기를 합니다. 적당한 추진력이 있어야 회전이 편하거든요. 이때 킥판을 잡고 있던 양팔을 뒤로 보내주면서 허리를 구부려 앞으로 넘어가면서 쉽게 회전이 이루어집니다. 지금부터 공칠 씨 연수B 퀵턴 물속 영상 보겠습니다. 자, 각 레인 일 번의 특징은 이렇게 gliding이 좋습니다. 슬로우 모션 보겠습니다. 자, 발을 보면 두 번 디디고 출발하는 모습이 보이죠. 이러면 시간이 지체됩니다. 연결 동작이 중요하죠. 자, 회전을 해야 되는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 발생했습니다. 차렷 자세까지 회전은 좋았으나 다리가 벽까지 거리가 머네요. 양팔로 회전한 것은 아쉬웠으나 그래도 회전의 자연스러움, 발 디딥은 좋았습니다. 자, 회전이 제대로 안 먹히니 두 다리가 너무 벽면 앞에 붙어버렸네요. 그러다 보니 추진력이 부족했습니다. 자, 물속에서 손동작이 개입이 됐죠. 슬로우 모션 보겠습니다. 자, 유선형 자세로 만들어져야 할 손이 sculling을 해버렸죠. 이러면 역시 물의 저항을 받게 됩니다. 자, 차렷 자세 회전까지 좋습니다. 하지만 발이 벽에 닿을 때 한 발이 먼저 닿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상에서 턴 보겠습니다. 어, 지상에서 보니 훨씬 더 나은데요. 이렇게 물속에서 관찰하고 나니 물 위에서 왜 실수를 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선수가 아니기에 턴 이후 호흡곤란으로 일찍 물 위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이빙 이후 또는 벽을 차고 최대 십오 미터까지 물속에서 잠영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기초 체력과 물속에서 강력한 dolphin kick이라는 기술력이 만들어져야 턴을 최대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연습을 통해 side turn보다 퀵턴 또는 이 플립턴이 편해지는 날까지 힘내봅시다. 화이팅입니다.